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즐리입니다. 여기가 어딘지 아세요? 여기 엄청난 도시예요. 정말. 여기는 바로 디바제시카님의 회사입니다. 여기 온 이유는 제시카 언니네 회사에서 제작하는 키즈영어 크리에이터 분의 헤어 메이크업을 제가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왔습니다. 지금은 촬영 중이고 저는 잠깐 쉬고 있어요. 그냥 오늘 이렇게 촬영하는 이유는 유튜버이기 전에 저는 메이크업 아티스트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여기는 지금 이 라운지예요. 일하는 곳으로 가볼까요? 항상 이렇게 세팅을 해서 메이크업을 하고 있어요. 막간을 이용해서 추천 제품을 하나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분이라는 브랜드의 속눈썹이에요. 이게 왜 좋냐면 굉장히 자연스럽게 붙여져요. 통 속눈썹을 잘라서 붙이는 게 너무 귀찮으니까 이렇게 쫑쫑쫑쫑 되어 있는 자연스러운 속눈썹을 일할 때도 붙여드리고 저도 이거를 요즘에 많이 사용을 하고 있어요. 길이는 팔 밀리미터, 구 밀리미터, 십 밀리미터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 이즐리의 추천 제품 끝! 항상 느끼는 거지만 출장 나올 때마다 메이크업을 해주고 나서 촬영 시간이 길어지면 미안해요. 근데 저는 사실 촬영장보다는 결혼을 하시는 분들이나 면접을 보러 가시는 분들이나 그런 분들을 주로 많이 하고 면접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서 면접 메이크업을 거의 매일 새벽에 하고 있습니다. 민디님이에요.
안녕하세요.
안녕 친구들!
키즈영. 안녕 친구들 반가워요.
머리 올릴까요?
네. 곰돌이처럼 해주세요.
옷을 갈아입, 어, 옷을 먼저 갈아입고 그래야 머리 하니까 이따 이거 풀어줄게요.
네. 아, 옷을 먼저 갈아입어야 되겠다. 아, 아, 맞아요.
뒤에 앉아 있어도 되죠?
배경으로 <laughs> 나오시면 돼요.
네, 알겠습니다. 어, 그렇게 딱, 딱 좋네.
너무 대단하신 분이 배경으로 너무 그렇게.
아, 저, 저 아닙니다. 저 화장을 제대로 안 해가지고. 옆에 머리를 살짝 꼬, 꼬아가지고 그래도 요, 요 라인은 조금 정리해줘야 될 것 같아.
투턱 진짜로.
그러니까 이런 것 같아. 나이가 마흔이 되잖아? 난 이제 이마에 주름이 조금 신경 쓰기 시작했어.
네. 어, 그거를, 네.
근데 서른일 때는 이 밑이 신경 쓰여.
영상에 이게 나오면 완전히 진짜 돼지처럼 나오는 거예요. 내가 그냥 거울로 봤을 때랑 영상에서 나오는 내 모습이 너무 다른 거예요.
너무 다르죠.
나중에 리프팅을 한번 받아서 턱 라인 좀 정리하는 것 같아.
음, 주사 쓰는 거예요?
아니야. 그냥 레이저야. 레이저하면 턱 라인이 살짝 이렇게 당겨져.
아, 어, 피부과에서 받는 거예요?
피부과에서 받는 거야.
근데 그게 얼마 동안 가요? 한 번 받는데?
음, 난 이제 나이가 좀 있어서 오래 안 가는데 나이가 어린 친구들은 그래도 한 육 개월은 가.
육 개월?
헉, 되게 오래가네?
막 부작용 이런 건 없었어요?
전혀 없어.
어,
이 레이저는 그냥 되게 간단한 거야.
어,
간단한 거고 턱 라인 정리해주는데 진짜 효과적이고.
어.
진짜 좋아.
저 그 이름 다음에 알려주세요.
알았어. 성형은 돈 벌어서 하는 게 아니라 돈 벌기 위해서 성형하는 거야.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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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완전 공감.
명언이다.
돈 벌기 위해서 성형하는 거다, 진짜로.
제시카 대표님이 갑자기 등장하셔가지고 엄청난 꿀팁을 주고 가셨네요. 진짜 말랐었거든요.
음.
막 사십칠 킬로그램. 제일 많, 많이 나왔을 때가 사십칠 킬로그램였고 진짜 적게 나온 사십삼 킬로그램까지 나왔었는데 이렇게 살이 찐 거예요.
음.
그래서 다이어트라는 걸 해본 적이 없지. 근데 이제 영상을 시작하고 나서 다이어트를 해보고 이걸 해야겠다 생각이 드는 거야.
그래도 이제 성공한 것 같은데요. 성공했어요.
조금 더 해야 돼요.
효과를 보- 봤으니까.
좀 효과를 많이 봤죠.
음.
근데 유튜버들뿐만 아니라 여자들이라면 진짜 다 고민할 것 같아요. 어떻게 하면 더 예뻐질까. 됐어요.
감사합니다. 와,
귀걸이는 그냥 이대로?
완성!
제가 나중에 요, 요 뿌까머리 하는 네. 것도 여러분들 제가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네, 거기 머리 조금만 뒤에 정리 좀 부탁해요.
아, 예뻐요.
수고하셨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오늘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되게 빨리 끝나서 기분이 좋네요. 항상 출장 나오면 처음에는 예쁘게 되게 세팅을 해놓는데 끝나고 나면은 이렇게 지저분한 상태가 됩니다. 얼른 치우고 정리를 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오늘 저녁에 촬영을 해야 하기 때문에 얼른 정리할게요. 정리 끝! 집에 얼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차 안에서 만나요. 아, 오늘도 정말 힘든 하루군요. 제가 하는 일은 일단 지금은 노량진에 있는 스튜디오, 사진관이죠. 거기서 이제 헤어 메이크업을 담당하고 있고 출장도 많이 나가요. 출장도. 정확하게 출퇴근 시간이 없고 주말이 따로 없어요. 저는 주말이 더 바빠요. 주말이 더 바쁘고 지금 삼 일 동안 네 시간 잤나? 새벽에 나가고 밤 늦게 들어가고 그리고 촬영하고 또 촬영을 안 할 수가 없잖아. 촬영을 해야 되니까. 촬영이 끝나면 자고 그 다음날 또 새벽에 일어나서 또 나가고. 개미지옥이야. 근데 재밌어요. 재밌게 일하고 있어요. 저는 사실 이 유튜브는 여러분들이랑 같이 만들어가고 싶은 마음이 진짜 커요. 되게. 그래서 제가 막 여러분들을 찾아가거나 아니면은 진짜 구독자 이벤트 같은 걸로 여러분들에게 선물 같은 것도 많이 드리고 댓글도 막 받아서 여러분들이 어떤 거를 원하시는지도 너무 알고 싶고 유튜버의 흔한 고민들 다 똑같을 거예요. 어쨌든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뷰티 유튜버예요. 뷰티 크리에이터인데 그냥 거기에 다른 저의 일상이나 다른 컨텐츠들을 추가로 얹어졌다고 좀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는 아 정말 뭐 구독자도 얼마 안 되고 이렇지만 저에겐 정말 큰 숫자기는 하거든요. 삼백 명이 넘는 분들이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신 건 너무너무 감사한 일이에요. 정말 잘 되어서 진짜 십만, 이십만, 막 오십만, 백만 막 이렇게 되더라도 저는 여러분들에게 뭐, 무엇을 해줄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계속 할 겁니다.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네요. 저는 앞으로도 요 메이크업 일을 계속하면서 유튜브도 열심히 하는 이즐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